어디 있다고 이렇게 왔지?
아, 연탄 장수. <laughs> 아니, 요즘 뭐 연탄이 좀, 좀 날이 추워서 많이 나가나? 응? 너 왜 이래 요즘? 아이고야, 이제 완전 싸움꾼 다 됐네. 연탄 공장에서만 싸우는 거야? 왜 그래?
형 상처 좀 많이 났어 쟤?
이쪽에 상처 있는 거 같은데 이거?
상처 있으면 가서 치료해주라 그러게.
아니야, 이거 뭐 물리고 이런 거는 다 그냥.
아이 그래도 가서 치료하면 낫지.
아이고, 이 새카만 거 봐요. 어디다 비빈 거야 이거? 눈이고 뭐고 이쪽에 지금. 아이고, 딱쟁이 물려가지고 이거.
우리 마누라, 참 우리 마누라 동영상 보더니 길고양이 길고양이 저런 길고양이는 없다.
예라이. 음.
<laughs> 그러면서 명품을 그러니까 명, 명품을 어떻게 길고양이보다 더 못하게 키우냐.
명품이야. 지가 지가 그래서 그렇지. 자유를 자유를 주고 키웠더니만 이게 참.
그래서 아 지가 나가는 걸 뭐 어쩌냐고.
아유, 영역 지키느냐고 고생 많다. 아이고. 그래, 일단 또 쉬어라. 언제 언제 나가서 또 초토화 될지 몰라. 음. <laughs>
오늘 어쩐 일로.